회장님 입장하십니다.
앉으세요. 반갑습니다. 무당금파입니다. 아, 오늘은 많은 분들이 아시고 계시겠지만은 운바기 기도에 있어서 중국 기도, 아, 부산 지역에서는 한번 발표를 드렸습니다. 아, 중국 기도가 이제 무엇이고 그 다음에 중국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다시 한번 복습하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아, 운바기 기도를 하면서 체험 사례, 여러 가지 체험하고 효험보고 성보를 보신 분들, 아, 체험 사례를 오늘 이제 발표하는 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운바기가 아, 대한민국의 이 땅에 무당금파를 통해서 나온 것은 딱 일 년이 되어갑니다. 그래서 삼 개월 전부터 아니면 육 개월 아니면 일 년 전부터 해서 어, 운바기 기도를 하시는 분들 묵묵히, 오늘 당첨되신 분들은 신도분들도 있고 또 무당금파를 한 번도 못 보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당금파의 유튜브 동영상이나 아니면 카페, 그 다음에 어, 강연회 이런 데 참석하시면서 기본에 충실하시면서 묵묵하게 하시면서 있습니다. 운바기 기도는 복습입니다. 예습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복습만 철저하게 잘 하셔도 여러분들이 삼 개월 뒤에, 육 개월 뒤에, 일 년 뒤에는 충분히 성공할 수 있는 삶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운바기 기도를 하시는 분들, 아, 간혹 다른 제자들 같은 경우에 무속제자들이나 스님들 같은 경우에 오늘 이 행사를 흉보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아, 무당금파가 돈을 벌긴 벌었나 보다. 그래서 오늘 하루에 오천만 원씩을 써대니까 아, 돈을 벌었긴 벌었나 보다 하고 흉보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오늘 왜 이 돈을 상금을 드리냐? 여러분들 또한도 잘 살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어떻게 잘 살게, 행복하게 잘 살기 위해서 오셨는데 그 잘 살고자 하는 마음에 어, 기름을 지른다고 할까요? 그래서 예, 육 개월 돼 보신 분들, 삼 개월 돼 보신 분들 어, 다 각자가 체험이란 건 다 있습니다. 예, 그래서 무당금파가 이 기도는 삼 년만 할 경우에 어떻게 하느냐, 묵묵히 할 경우에는 반드시 운명이 바뀔 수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냥 삼 년을 하는 것이 아니라 체험을 해야 되고 또 체험하는 가운데 성불은 분명히 보게 됐습니다. 근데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했는데 아무런 감흥이 없고 변화가 없다. 예, 그런 양반들은 여기서 나가주셔야 됩니다. 예, 그거는 구제받지 못할 사람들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예, 그래서 이해를 못 하시나 보네요. 예. 대답이 시원시원해야 되는데, 예. 오늘 이 행사를 하면서 음, 운바기 기도를 일 년 아니면 알게 된 것을 한 육 개월 정도 또 삼 개월 정도 알게 돼가지고 묵묵하게 열심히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한 네 분 정도 제가 추렸습니다. 그분들이 오셨나 안 오셨나 해가지고 어, 무당금파의 금파선원의 신도로 네 분을 제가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당금파의 신당의 신도는 굿을 하거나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시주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 그것이 아니라 기도를 참으로 열심히 하시는구나. 그래서 개인 성불, 가정 성불 아, 보신 분들, 그래서 한 네 분 정도 어, 호명을 해서 그분들이 오셨다 그러면은 무당금파 금파선원의 신도들은 다 가져가는 게 있습니다. 증표가 커피잔 세트를 가져갑니다. 그래서 그 네 분한테 그냥 커피잔 세트가 아닙니다. 아시죠? 네. 순금입니다. 그래서 금파선원의 신도들은 전부 다 그거를 가지고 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분 오셨기를 바랍니다. 민보경 씨, 음.
저는 아니고요. <laughs> 제 동생이에요.
동생?
어머님 지금 케어하느라고요. 어머님 케어하느라고.
아, 민보경 씨. 그 다음에 체험 사례 발표하죠. 정윤여 씨. 예. 금파선언을 오고자 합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아직까지는 부족하기 때문에 금파선언에 회원분들이 운바기 기도하시는 분들이 계속해서 드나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신도들 위주로 돌아가고 있는 금파선언인데, 유튜브 동영상에서 작년에 제가 뭐라고 말씀하셨나, 말씀을 드렸냐면은, 진짜 인생이 힘드신 분들은 삼 년, 사 년을 기다리라 그랬습니다. 맞죠? 삼 년, 사 년은 본인 내가 견디어내라. 그러면 삼 년, 사 년 뒤에는 무당금파가 누구나 와서 기도할 수 있는 기도터 성전을 짓겠습니다 했습니다. 근데 약속한 대로 일 년이 지났습니다. 아직까지는 신도들 위주로 돌아가고 이 년, 삼 년이 남았습니다. 이 년, 삼 년 동안은 가정에서 아니면 유튜브 동영상을 통해서 운바기 기도를 착실히 하시면은 이 년, 삼 년 안쪽으로는 분명히 대한민국 최고의 기도 성지를 분명히 만들 것입니다. 약속은 무당금파는 성격에 약속을 했으면 반드시 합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알아주실 것은 이 년, 삼 년 뒤에 금파선언 기도터 성지를 짓기 위해서 무당금파는 열심히 사기를 치겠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돈이 있어야지 지을 거 아닙니까? 맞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이 강연회를 들으시고서 진짜 돈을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왜 벌어야 되냐? 무당금파가 봄에 얘기했습니다. 언젠가 어느 때 시기가 되면 무당금파의 입에서 여러분 이제 돈 버십시오 하는 날이 올 거라 했습니다. 그렇죠? 예, 바로 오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하시는 일 중에 돈을 버셔서 그 돈의 일부를 시주를 올리시기 바랍니다. 그냥 의심하세요. 왜? 여기는 사이비 집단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근데 사이비 집단이라도 제대로 먹고만 산다 그러면은 그게 어딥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부처님을 통해서 우리가 제대로 먹고 살지를 않습니다. 얼마나 많이 예수님한테 부처님한테 갖다 바쳤습니까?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돈 버시면 무당 금파한테 갖다 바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그 받은 값의 열 배, 백 배의 효용을 보실 것으로 믿습니다. 예. 오늘 운바기 기도 중국 기도 발표 외에 그 다음에 아, 경험담 체험 사례에 있어가지고 발표 이전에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운바기의 기도의 위력은 어디까지인지 무당금파도 모릅니다.
근데 체험하는 거, 나타나는 현상들을 보면은 아, 대단한 기도구나, 상당히 감사합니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오늘은 애국에 계신 두 분의 예를 들겠습니다. 그분들이 아마 방송을 보고 있기 때문에 어, 무당금파 거짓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어, 올 한 달 전, 두 달 전 미국에 계신 목사님, 여자 목사님이 무당금파한테 사주 공부를 하러 왔었습니다. 그 사주 공부를 왜 목사님이 하느냐? 그분은 이 목소리에 장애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학대학을 졸업하고 목사님이면서 박사학위를 받았지만은 미국의 한인교회에서 그 목사님을 받아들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무당금파한테 사주를 알려주십시오 하고 수강 신청을 합니다. 그래서 무당금파가 약속을 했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어, 과정이지만은 그분을 두 달 동안 사주를 강의를 했습니다. 근데 맨 처음에 그 목사님을 만날 적에 그 목사님의 이 목소리 상태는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분을 보신 분도 몇 분 계실 겁니다. 목소리가 안 나옵니다. 무슨 말을 하려면은 고개를 젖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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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사주를 배우고 가가지고 이 목소리 갖고서 이걸 어떻게 써먹을 수가 있을까 했는데 팔월 이십오일 날 미국으로 돌아가시기 전에 팔월 이십삼일 날 제가 묵고 있는 호텔에 왔습니다. 저하고 또박또박 대화를 나눕니다. 그래서 제가 목사님한테 목소리가 돌아왔네요. 그랬을 때 그 목사님이 운바기 기도를 통해서 기적을 이뤄냈습니다. 의사들도 십 년 동안 포기했던 자기 목소리를 운바기 기도를 통해서 되찾았습니다. 미국에 건너가서 운바기를 전도하겠습니다. 목사님 입에서 나온 소리입니다. 그분이 하신 얘기가 무당금파 회장님을 만나서 그 기운을 받아서 기도를 하다 보니까 의사들도 포기했던 목소리 장애가 나았습니다. 반드시 전도를 하겠습니다. 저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엊그저께 삼 일 전에 연락을 받았습니다. 멕시코에 있는 교포입니다. 그분은 올해 일월 달에 무당금파 때 홍수매기를 했습니다. 한 다음에 삼월 달에 상담을 했습니다. 상담할 적에 제가 뭐라 했냐면은 멕시코에 있는 남자분 교포에게 당신은 타고난 사주팔자가 신부 중팔자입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신부님이 되기 위해서 신학대학을 들어갔다가 중도에 포기하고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한테 사월 달에 굿을 하기로 예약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연락이 없었어요. 근데 여자분한테서, 아는 친구분한테서 연락이 왔습니다. 뇌출혈로 쓰러졌다. 그랬을 적에 무당금파가 뭐라 그랬냐면은 무당금파에 부적이 있을 거다. 그 부적을 그 환자 베개 속 안에 넣어라. 넣습니다. 육 개월 만에 삼 일 전에 연락이 왔습니다.
기적적으로 깨어나서 이제서야 감사하다는 연락을 드립니다. 부적과 홍수매기 운바기 기도를 통해서 이분은 수술할 수 있는 부위가 아닙니다. 그래서 의사들도 내놓고 있었는데 육 개월 만에 깨어나서 저한테 연락이 옵니다. 홍수매기 그 다음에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만큼 운바기 기도라는 거는 어마어마하게 센 기도입니다. 효과라는 거는 누구도 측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당금파가 살기 위해서는 운바기 기도가 절실한데 그 살기 위해서 운바기 기도하기 전에 나 자신이 죽을 고비는 다 넘어가야 됩니다. 죽을 고비를 넘겨야지만이 살 고비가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단병으로 뇌출혈로 일찍 죽을 고비를 운바기와 홍수매기를 통해서 땜을 하고 육 개월 만에 다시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신도들한테는 뭐라고 그랬냐면 운바기의 효과 효용은 나도 모른다. 좀 이, 아, 많이 세련됐네요. 그분하고 제가 주고받은 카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운바기를 하실 때는 목숨을 거시든지 아니면 이거 아니면 안 된다고 하는 간절한 마음을 갖게 되면은 충분히 더 큰 효용 성부를 보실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오늘 오신 거고, 또 이 수업은, 이 강연에는 반복, 복습, 또 많은 분들이 강연회나 아니면 유튜브 동영상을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신을 갖고 기도하시면은 충분한 성불이 있고 효용이 있습니다. 일 년 하신 분들 변화가 많죠. 운바기 초보 기도 시절에는 많은 무속인들이 무당금파를 험담하고 질투할 것이다. 그러나 중국 기도 때부터는 불교계에서 무당금파를 씹을 것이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까지 씹지는 않고 있습니다. 근데 스님들이 연락이 옵니다. 뭐라고 연락이 오냐? 무당금파 회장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 주신 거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소승은 비군입니다. 나중에 만날 일이 있으면 반드시 삼배를 올리겠습니다. 스님들이 그러고 전화가 오고 카톡이 옵니다. 왜냐? 웬만큼 기도하신 분들인데 운바기의 기도를 만남으로 인해서 지금까지 자기 기도가 다 잘못되고 있었고, 무당금파의 유튜브 동영상을 통해서 운바기 기도를 하다 보니까 해원 해탈을 시키지 못한 조상님들을 해원 해탈시키고 있는 반경, 그것을 봤기 때문에, 체험했기 때문에 무당금파한테 연락이 옵니다. 이 땅에 태어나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또한도 이 땅에 태어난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무당금파가 미국 사람으로 태어났다면 맞죠? 더 멀리 아프리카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만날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얼마나 대단하고 얼마나 감사한 나라입니까? 그 다음에 외국에 있는 분들이 그럽니다. 업장 소멸, 이거를 영어로, 일어로, 러시아어로 어떻게 바꿔서 해야 됩니까? 하고 물어봅니다. 나도 모른다고 합니다. 모릅니다. 그저 업장 소멸을 빌다 보면은 내 안에 생명은 압니다. 우리가 영어로 thank you 하면은 아, 고맙다, 감사하다 하듯이 생명에서 하듯이 업장 소멸을 하시게 되면은 내 안에 생명은 애국 사람이 되더라도 우리나라 사람이 되더라도 다 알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를 처음 보신 분은요? 없나요? 얼마 안 되네요. 왜냐하면은 전도가 돼야 되는데 전도를 안 되다 보니까, 예, 다음에 강연이 할 때는 더 많은 인원들이, 사람들이 운바기 기도를 통해서 성불을 봐서 또 관심을 가져서 더 많은 분들이